안녕하십니까? 저는 민주평통 상하이협의회 공공외교 분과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동현입니다. 상하이시의 인구수는 대략 2,400만 명 정도이고 그 중에 우리 교민은 32,000명 정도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상하이의 야경은 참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회사 업무 때문에 코리안타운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민주평통 사무실이 코리안타운에 있기 때문에 가는데 40분 정도 걸립니다. 오늘은 20기 자문위원 관련해서 추천위원회가 개최될 예정이라 총영사관을 찾았습니다. 총영사님과 자문위원 추천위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자문위원의 자격요건, 심사기준, 추천인원에 관하여 자유롭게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자문위원 추천 기준에 참여도를 중점적으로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테이블에 놓여있는 민주평통 마스크가 굉장히 멋있게 느껴지는데 어떠신가요? 제가 제작을 해서 그런가 봅니다. 돌아오는 길에는 차가 많이 막혔습니다. 오후에는 민주평통 사무실에서 한국학교 선생님들을 모시고 평화통일 그림 글짓기 공모전에 관하여 심사를 진행하였습니다. 학생들의 작품을 감상하다 보니 제가 학생 때의 수준과는 너무 차이가 난다는 것에 부끄러운 생각이 들기도 했고 그런 학생들이 자랑스럽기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행사를 통해 우리 자라나는 세대들에게 통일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심어주는 좋은 계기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19기 자문위원으로 처음 활동을 시작하면서부터 지금까지 저의 일상에는 항상 민주평통이 있었고 남들은 저에게 직업이 민주평통이냐는 소리도 많이 합니다. 그렇듯 저의 일상에는 항상 평화통일이 있습니다.